방정식을 누가 언제 어쩌다가 발견 하였나요? 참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방정식의 역사와 이론적 배경 일. 방정식의 역사. 문자가 들어있는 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방정식이다. 방정식의 종류는 여러 가지 있는데 최고차항의 계수에 따라 일, 이 차 방정식이라 부르고 여러 방정식을 동시에 고려할 경우 연립방정식이라 한다. 이들 방정식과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일이 계속적으로 발전되어 왔다. 실제 문제를 푸는데 미지수를 사용하여, 즉 어떤 수라는 말 대신 문자를 사용하여 푸는 효과적인 방법을 도입한 사람은 이집트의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때 알렉산드리아에서 살았던 그리스인으로 당시의 수학의 대가로 알려진 디오판토스이다. 그는 대수학을 정상에 올려놓았고 그의 가장 유명한 책 수론은 대수학에서의 유클리드의 기하학 원론처럼 비유되고 있다. 그의 묘비에 새겨진 다음과 같은 비문은 그가 생각해낸 미지수를 이용한 일 차 방정식의 풀이로서 그 해답을 쉽게 구할 수 있다. 디오판토스는 일생의 일 육은 소년이었고 일 십이 후에 수염이 자랐고 일 칠이 지나자 결혼하였다. 오 년 후에 낳은 아들은 아버지 나이에 꼭 반을 살았고 아들이 죽은 지 사 년 후에 세상을 떠났다. 그가 몇 살까지 살았는지를 구하여 보라. 당시 디오판토스는 방정식의 해를 정수나 유리수로 한정시켜 생각했기 때문에 수론에서는 방정식의 해를 묵시적으로 정수해로 생각하고 있었다. 오늘날 정수해를 구하는 방정식을 디오판토스의 방정식으로 부르는 것도 이에 연유하고 있다. 이. 국가별 역사. 유럽 이탈리아에서 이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의 해법을 얻었는데 오 차 방정식의 해법은 좀처럼 얻을 수가 없었다. 그 해법을 얻기 위해 약 삼백 년간에 걸쳐 유럽의 많은 수학자가 도전하였으나 어느 누구도 풀 수가 없었다. 그 후 오 차 이상의 방정식은 그 일반적인 해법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프랑스의 갈루아와 노르웨이의 아벨이 증명하였다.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발상지인 이탈리아에서는 학문 연구의 세계에도 올림픽 정신을 도입해서 수학계에서는 방정식 해법 경쟁이 생겼다. 이로 인해 삼 차, 사 차 방정식도 풀 수 있게 되었다. 수메르. 지금부터 사천 년 전 수메르에서는 간단한 일 차, 이 차, 삼 차 방정식을 풀었다고 한다. 그리스 기하학의 왕국인 그리스에서는 많은 기하학자가 배출되었으나 대수학자는 희귀했다.
디오판토스는 희귀한 대수학자의 대표적인 사람이다. 그는 산학 열세 권을 저작했으며 기호에 의한 방정식을 최초로 풀었다. 이집트 피라미드가 건설된 것은 기원전 이천팔백 년경이다. 피라미드의 건설에는 고도의 수학이 필요한데 방정식을 사용하지 않았나 생각된다. 실제로 이집트에서 만들어진 가장 오래된 수학서인 아메스의 파피루스에는 미지수를 에이치로 한 방정식이 보인다. 그것은 일 차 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이다. 아라비아 아라비아의 수학은 인도의 대수와 그리스의 기하 등을 받아들여 이것을 정리 발전시켜 유럽에 전하는 역할을 했다. 아라비아도 인도와 같이 수학자는 천문학자가 중심이었기 때문에 산술이나 방정식 분야에 치중했다. 특기할 것은 구 세기의 저명한 수학자 알콰리즈미의 연구이다. 그는 알제브로 발르 아카라바라는 방정식에 관한 저작을 하였는데 이 책의 알게브르 부분은 오늘날의 대수 알게브라의 어원이 되었다. 십이 세기의 카얌은 삼 차 방정식을 풀었다. 중국 세계 사 대 문명의 발상지인 중국에서도 옛날부터 방정식이 다루어졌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일 세기경에 쓰여졌다는 명저 구장산술이다. 이 책은 아홉 개의 장으로 되어 있는데 제팔 장은 방정의 장에 오늘날의 연립방정식이 나온다. 우리나라에서 사용되고 있는 방정식의 어원도 여기에서 나왔다. 이런 것들을 통하여 볼 때 방정식은 옛날부터 사람들의 생활과 관련되어 왔음을 알 수 있다. 인도 고대 인도의 수학은 천문학자에 의해서 발전되었기 때문에 그리스와는 반대로 기하학의 발달은 별로 없었고 대수학이 왕성하게 발달했다. 육 세기의 아리아바타는 이 차 방정식을 풀었으며 십이 세기의 바스카라는 처음으로 이 차 방정식에서 음의 근과 무리수의 근을 인정하였다. 그러나 인도 수학의 가장 큰 공적은 영과 음수의 발견, 자릿수 기술에 의한 수의 사용인데 이것은 현대 수학의 토대가 되었다. 미국과 영국 오 차 방정식의 일반해를 구할 수 없다는, 즉 대수적으로 풀 수 없다라는 것을 증명한 사람은 십구 세기의 젊은 수학자인 노르웨이의 아벨과 프랑스의 갈로아이다. 이들은 증명 과정에서 군의 개념을 생각해내었다. 이리하여 방정식의 해법에 관련된 수학의 새로운 영역으로 군이 탄생하였는데 이 군의 이론은 이십 세기 수학의 추상주의의 계기가 되어 수학 전반에 큰 영향을 주었다. 나아가 군의 이론은 오차 방정식 외에도 삼각방정식, 대수방정식, 벡터방정식, 미분방정식, 적분방정식 등의 여러 분야에 관련되었다. 한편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미국과 영국에서 오어가 탄생하였는데 오어에는 수학의 방정식과 부등식이 도입되었다. 처음 군사적 목적에서 발전한 선형계획법은 그 후 여러 방면에서 널리 이용되었다. 가까운 예로서 햄 소시지나 화학 비료 등을 만드는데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이익을 얻는 방법으로 이용되어 왔다. 현재는 컴퓨터를 이용하여 미지수가 수천 개나 되는 방정식, 부등식의 해도 구할 수 있다.
오 플러스 팔, 삼, 이십일 등과 같이 일상적인 필요에서 나타난 방정식은 오늘날의 고도의 방정식 이론으로 발전하기까지 오천 년 이상을 인간 사회와 밀접한 관계를 가져왔다. 십육 세기에는 일종의 놀이로서, 십구 세기에는 순서문으로서, 그리고 이십 세기에는 사회과학이나 인문과학과도 관련을 가지면서 여러 가지 형태로 계속 발전해 가고 있다. Math, 에스 십이, 에이치티엠을 참고하세요. 누가 발견했다기보다는 생활의 필요에 의하여 자연스럽게 나온 개념이지만 문자로 수식화해서 풀었다는 디오판토스나 미지수의 개념을 등장시킨 파피루스라는 책의 연대를 보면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